<laughs> 자, 오늘 피치를 위한 칵테일, 피치에게 어울리는 칵테일, 피치스러운 칵테일, 옛날 칵테일. <laughs> 말이 좀 이상한데?
미쳤네. 대놓고 디스야 이제?
아니. 그 옛날 더 플레이어 칵테일 중에 피치 왔어라는 칵테일이 있어. 피치 왔어?
왔어?
참 칵테일 만들기 쉽지 않아? 그렇게 들어보면 그지?
내가 만든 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
왜 얼굴 빨개져? 창피하잖아. <laughs> 부끄럽네.
부끄러워. <laughs> 내가 생각할 때 복숭아 맛이 너무 확 느껴지기 때문에 복숭아가 왔어 라는 느낌으로 피치 왔어?
와, 씨.
<laughs> 이런 거 같은데.
만약 이거를 그때 당시에 외국인도 많이 갔잖아. 외국 사람한테는 피치워스라는 칵테일 이름을 뭘로 네이밍을 어떻게 설명해줘요?
외국인들 많았지.
그치? 왔어?
<laughs> 왔어. 와, 씨, 이 사람도 옛날 사람이네, 이거. <laughs>
영어로 칵테일 이름이 써지잖아.
어, 그냥 그대로.
보통 칵테일 네이밍은 영어로 먼저 해.
어.
피치 왔어 이렇게 <laughs> 영어로.
아, 나 진짜 설마 아니길 바랬거든.
내가 얘기하고도 민망하다.
아, 멋있다. 아, 그런 칵테일이야.
아무튼 그런 칵테일인데 무알콜이에요.
네.
알콜이 없어.
실망이야.
아무튼 그 칵테일을 한번 만들어 줄게요. 또 옛날 스타일. 그때 당시에는 무알콜 칵테일을 이런 칵테일 잔을 필스너 잔이라고 하는데, 이런 필스너 잔에다가 무알콜 칵테일을 만들었었더랬죠.
진짜 여기는 우산 꽂아줬을 것 같다.
실제로 바에서 칵테일을 시켰을 때 우산 꽂아줘서 나온 적 있어요?
네.
있어?
있어?
오, 그 꽤 옛날 사람이네. 그때부터.
그러게.
아, 무슨 소리예요?
요즘에는 그런 거 안 해주거든.
안 해주잖아. 아니지, 해주는 데도 있겠지. 근데 예전에는 진짜 되게 많았는데 지금은 모르지.
2009년, 9년, 10년, 9년?
9년? 맞아, 그때만 해도 그랬을 거야.
네, 있었어.
어.
그 이쑤시개에다가 무슨 후르츠 칵테일 같은 거 과일 꽂아서 받아.
뭐 한 짓이야?
아까 얘기했죠? 알코올이 안 들어가는 논알콜, 무알콜 칵테일이고 베이스는 이 황도입니다. 황도에 피나믹스, 스윗앤사워 믹스, 석류시럽 이렇게 네 가지 재료가 들어가고요. 이거 역시 블렌더를 사용하는 거예요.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? 괜찮아?
응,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괜찮아, 나. 뭔가 질문을 좀 많이 해보고 싶은데 질문마저 사라지게 하는 칵테일이네요.
질문하셔도 돼요. 황도.
하나, 두 개 이렇게 먹어보면서 정말 놀랍다.
옛날 칵테일을, 그러니까 그때 옛날 칵테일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웨스턴바 칵테일을 알면 알수록.
어.
자, 피치 왓써.
하필이면 또 양이 많아, 이런 게. 컬러감은 뭐
쏘쏘?
딱 복숭아 색깔이 나네요.
당근, 당근.
당근이야. <laughs> 네. 피치 왓써. 피치 왔어? 왔어?
자, 향은 아무 향이 안 나요. 자, 맛은 아니, 이가 싫어가지고 그런가? 이가 싫어가지고.
아, 그래?
응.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되냐?
일단은 그럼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박대리 한 잔 한 모금 마셔볼래?
어, 먹어봐.
혹시 칵테일 판매가 이게 많이 됐나요?
이것도 꽤 됐었어.
빨리 광대리가 보여서.
<laughs> 너 먹어. <laughs>
응, 너 먹어.
나초보다 맛있네요.
나초보다 맛있어? <laughs>
일단
네. 솔직한 평을 해주시면 돼요.
달고 왜 피치가 왔었는지는 모르겠는데 복숭아 맛이 안 나요.
복숭아 안 왔어? <laughs>
왜 피치가 왔어라고 했을까? 진짜 난 복숭아 맛이 전혀 안 나고 오다 만 것도 아니야.
오다 말았어? 아니면 아예 보이지도 않... <laughs> 결론은 피치는 안 왔어.
피치 없어.
피치 없어. <laughs> 이름을 바꾸는 걸로. 박대리 기분 안 좋은 거 아니지?
언짢아졌어.
좀 안 좋아요.
<laughs> 구독과 좋아요.
눌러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아, 징그러워.